원한 나는 원칙의 목숨.
테라진이 곧 분출된다. 전사들이 경계태세를 취해라.
현명한
이제 우주 관문에서 공허 포격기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공허 포격기는 적을 요격하는 데 특화된 유닛입니다.
잘했다, 차원장. 잘 쓰겠다.
아니다. 우리는 어둠. 공허는 내 능력을 원하는가?
이 세계와 공허 사이의 장막이 벌어진다. 아몬의 병력이 곧 도착할 것이다.
공허는
듣고 있다. 중
나는 어둠의 심.
탄광핵 가동.
어둠. 원하는
위성 수정 충전.
현명한 선택이군. 좋다. 흥미롭군. 심판의 시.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아이어의 자기나 현재 최대 출력 입구 탄광핵 가동. 시스템 최대 동력. 위상 수정 충전. 반드시 복수하리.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공허 렌즈 조정. 위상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페라바쿠라.
수호병들이 성소 위에서 감시 중이다. 저들을 천천히 그리고 고통스럽게 죽여라.
나의 동족은 명예롭게 싸울 것이다. 비록 지금은 널 위해 싸우고 있지만 말이다. 하지만 우선은 방어 기반을 마련해야 한다.
반드시 복수하리라. 자기나그 아팔. 공허 렌즈 조정 중. 카스 아라쇼.
최후를 맞이하러 왔느냐?
충전. 위상 반드시 복수하리라.
신관이시여, 이 구역에서 탈다림 모선이 탐지됐습니다.
페라바쿠라.
이 모선들은 태양석을 싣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태양석을 해방시켜도 알라라크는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습니다.
이건 최후가 아니라 우리의 새로운 시작이다.
자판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안다쿨 하와 이쿠달 아나이. 현재 최대 출력 반드시 복수하리라. 초토화 개시. 아이어의 빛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페라바쿠라. 이루어지리라. 처리 완료. 시스템 최대 동력 탄광핵 가동. 일 완료. 시스템 최대 동력.
생각했던 것보다 강하구나. 첫 번째 자손이야. 아, 수호병이 또 하나 쓰러졌군. 정말 흥미진진해.
그렇게 흥미진진하다면 왜 함께하지 않는가?
말라시를 상대하려면 당연히 힘을 아껴놓아야 하거든.
동력. 카스 아라쇼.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공허 렌즈 탄광핵 가동. 초토화 개시. 이루어지리라. 안다쿨 하와.
위상 수정 충전. 시스템 최대 동력. 처리 베라가쿠라 카스 알 반드시 복 이쿠다
어, 느껴지나? 테라진. 아몬의 병력에 쫓기느라 테라진을 음미할 여유가 없는 것 같아 유감이군.
너희는 알라라크를 모른다. 안다면 그를 돕지 않을 것이다.
오, 참으로 영광스러운 죽음이군. 나의 계획을 아주 잘 수행해주고 있다, 아르타니스.
그 계획이 옳기를 바랄 뿐이다.
자기나그 아파르 위상 수정 충전 이루어지리라. 시 현재 자 분광핵 가동 베라가쿠라 위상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처리 카스 최대 출력 자기나 아이어의 빛을 자기나 아이어의 빛 현재 최대 출력 응축 반드시 위상 분광핵 가동 처리 완료. 자기나그 아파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현재 최대 출력 공호 개시
안개가 걷힌다. 지금처럼 적을 공격하기 좋은 기회가 있겠느냐?
이페라가쿠라 분광핵 가동 위상 수정 충전 카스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아라.
이쿠단 아나이 공호
탈다림의 공중병력이 우리 연결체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격추해라.
초토화 개시 이루어지리라. 바로 동력 카스 아러쇼.
신에게 맞서겠다는 걸까?
의 빛을 비추거라.
넌 죽을 것이다, 알라라크.